안녕하세요. 평택농부입니다. 오늘은 적하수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적하수오는 여러 해살이 풀이고 마디풀과이며 특징으로는 줄기에 마디가 형성되어 있고 속이 비어 있으며 줄기 밑부분이 목질화되어 덩굴이 담갈색을 띠고 있습니다. 뿌리는 길게 뻗어간 다음 끝에 고구마와 같은 덩이 뿌리로 형성되고 색은 적갈색을 띠며 맛은 쓰고 떫은 맛이 납니다. 적하수오의 꽃은 쌀알 크기의 흰색 꽃이 한 개의 꽃줄기에 15개에서 20개 정도 피어나고 개화 시기는 8월에서 9월경입니다. 적하수오의 잎은 하나의 줄기에서 하나의 잎만 자라지만 두 개의 잎이 자랐을 경우 그중 한 개의 잎이 작게 자라고 박주가리 잎과 생김새가 비슷하지만 잎 윗면에 광택이 없습니다. 적하수오의 줄기는 붉은 빛을 띠고 줄기를 끊으면 흰색 유액이 분비되지 않습니다. 적하수오의 열매는 수과이고 10월경에 성숙하며 모서리가 3개 있는 방추형 종자이고 흑색으로 광택이 있습니다. 적하수오는 제주도와 중부, 남부지방의 비탈진 숲과 길가 등에서 자랍니다. 적하수오의 번식 방법에는 종자, 뿌리줄기 나누기, 삽목 등이 있으며 파종 시기는 4월 중순이고 재배기간은 2에서 3년이며 수확 후 건조는 찐 다음 건조시켜 보관합니다. 적하수오는 당나라 이전부터 사용된 한약재인데 국내에서는 자생하지 않아서 백하수오를 대신 사용했는데 백하수오는 흰색 뿌리를 가져 백하수오라고 부르게 되었으며 1800년대 후반 이제마 선생의 동의수세보원을 보면 효능도 서로 구분하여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대한약전이 생기면서 적하수오를 하수오, 백하수오는 백수오로 명칭이 자리 잡았습니다. 효능에서는 자양강장, 원기 회복, 탈모 예방, 노화 예방에 좋다고 알려진 하수오는 적하수오로 보는 게 맞으며 실제로 중국의 약학서 본초 강목에는 하수오가 혈기를 북돋우며 머리카락을 검게 하고 안색을 좋게 한다라고 기록되어 있으며, 허준의 동의보감에도 하수오가 혈과 기운을 북돋아주고 힘줄과 뼈를 튼튼하게 하며 정수를 보충하고 머리털을 검게 해줄 뿐만 아니라 얼굴색을 좋아지게 하고 늙지 않고 장수하게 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중국에서는 적하수오가 인삼, 구기자와 함께 3대 명약으로 추앙받고 있으며 레시틴, 아미노산, 에모닌 등의 다양한 성분이 함유되어 탈모, 노화 방지뿐만 아니라 활성산소 억제 능력이 인삼의 8배나 되어 각종 질병, 고혈압, 성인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사실 적하수오는 소양인에게 좋지만 독성이 있어 생으로 섭취 시 구토, 설사, 간 손상 등의 부작용이 있으므로 반드시 법제 과정을 거치고 복용해야 합니다. 오늘은 흰머리를 검게 만들어준다는 적하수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